예, 수고하셨습니다. 장갑을 쟤 옷에 놓을게요. 다 이제 막창을 풀면 침대가 나와. 이게 잘안입는거예요 여기서 너무 쉬워 보이잖아. 승마창이 원래 시간 많이 걸리잖아요. 얼음이죠 얼음도 도시에 끓이는 거지 어떠셨을까요? 거의 끓이면서 이아좀더한번더익혀고 상처 보면서 한두 번습서해보시면 이게 예를 들어서 3분의 7인분 정도 나온다고 엄청 빠르요 5인분. 네. 어, 가운데 이제 한번 잘라주중간니중간 그래 패잘 잘하게 썰면 돼요. 야. 푸짐하네요. 이 두꺼운 게아딱하 두꺼운 게고 얇은 거하고 일부러 섞어왔어요. 그래도 두꺼운 게 좋지만. 좋지만은 네. 그것만 멋지잖 <laughs> 않아. 그렇지. 그래서. 다들 두꺼운 거 달라 하세요. 이 왜냐면 이딱그 한국만. 야, 색깔을 바 얼마나 좋아요. 야 딴 데는 이걸 구워서 굽는 아니라 그냥 퉁통이니까야돼니까 여수가 오랜가? 네, 어떻습니까? 두께가 엄청 두껍긴 두껍네두면한 개는 해 이렇게 하니까 이고 이렇게 해야 이렇게 잘라야 되겠네. 먹기 좋을 만큼. 그래도 제가 네요 3분님, 한번 한번 네. 이제 한번하 하우스드 전화 번 해보세요. 사분님이 이제 그때 이렇게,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과감히 음? 정해야 되는 과감히 응용을 멋진 게끼워놓고 오케이. 하자. 예. 거기서. 예. 사인 파보세요. 들어가 하면은. 와. 사람도 양념이 안 빠져. 근데? 네. 예. 괜찮죠? 열고 털어